최근 독일 베를린 시민들의 주택사회화 투표 결과는 주택의 독점에 저항하는 시민들의 끊임없는 직접 행동의 결과라는 점을 알 수 있다. 이에 우리는 베를린 시민들의 주택사회화 투쟁에 연대하며 저항과 행동에 나선다. 부동산 개발 욕망이 뒤엉킨 땅, 용산 정비창. 오늘 우리는 주거 불평등을 끝장내고 부동산 투기 공화국을 해체할 것을 제안하며 바로 이곳에서부터 주거권을 선언하고자 한다.
2007년 이곳에 국제업무지구를 개발한다고 하면서 온갖 부동산 회사들과 금융회사들이 개발을 추진하던 곳입니다. 당시 이곳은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오세훈 시장의 대권 프로젝트와 연결됐던 대단위 개발 사업이었는데, 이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용산 일대의 집값이 폭등하고 용산 일대의 재개발을 부추겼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2009년 바로 이곳에서 500m 떨어진 용산 4구역에서 철거민 5분과 경찰 1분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땅은 모두의 땅! 이 땅은 모두의 땅! 모두의 주거권 보장하라! 모두의 주거권 보장하라! 축구장 70배 넓이의 이 대규모 부지가 2013년 경제위기로 인해서 최종 부도 처리가 나면서 그렇게 이 국공유지가 10년 넘게 빈 땅으로 방치되어 있는데, 최근에 정부가 주택공급 정책을 발표하면서 이곳에 1만 호 주택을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 2,000호만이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결국 이 넓은 국공유지의 80% 이상은 개인과 민간들의 소유로 귀결되는 결과를 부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땅이 공공의 토지이기 때문에 개인의 소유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소유로 계속적으로 남겨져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에 100% 공공주택을 공급해야 된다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점거했습니다. 소유를 넘어 주거권이다! 소유를 넘어 주거권이다. 자본의 땅 될 수 없다! 자본의 땅 될 수 없다. 이 땅은 우리의 땅! 이 땅은 우리의 땅! 100% 공급하라!